그땐 그랬지 시리즈 2탄 추억의 PC게임 10개입니다. 스타크래프트, PC방 게임 점유율 64%나 차지했던 게임입니다. 당시 게이머들에게 팬덤이 생길 만큼 엄청난 인기 게임이었습니다. 포트리스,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했던 게임이었죠. 파워를 잘 맞춰 싸워야 하는 감각 게임이었습니다. 저도 빨콩 열심히 쐈던 기억이 나네요. 스페셜포스, 1인칭 슈팅 게임으로 총 좀 쏜다 하는 고인물들이 많은 게임이었습니다. 디아블로, 현재까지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. 다양한 시리즈로 높은 흡입력을 자랑하는 게임입니다. 바람의 나라, 바람의 나라는 온라인 기반의 시스템을 갖춘 첫 번째 온라인 게임이었습니다. 오투잼, 어린이들이 더욱 재밌게 한 추억의 리듬 게임입니다. 삼국지, 20년이 넘은 시간 동안 서비스를 해온 장수 RPG 게임입니다. 임진록, 임진왜란을 소재로 삼아 조선과 일본의 전쟁을 다룬 전략 게임입니다. 프린세스 메이커, 이때 당시 안 해본 여성분들이 없을 만큼 여성분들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은 게임입니다. 리니지, 1998년부터 지금까지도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. 끝!